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오리지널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자, 오늘같이 햇살이 좋은 이른 날, 이른 날 벌들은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이렇게 정면으로 햇빛이 뜨다 보니까 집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눈 위에 발을 딛는 순간 야네들은 죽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청소를 안 해서
장수사과 농약사과
청소를 안 해놨기 때문에 죽은 벌들이고, 지난번에 죽은 걸 청소를 안 해놓은 거고요. 이렇게 눈 위에 이렇게 뻑뻑 구멍이 난 것들은 벌통 안에서 벌들이 나온 것들입니다.
고독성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이렇게 눈이 많이 왔을 때 아, 소문 입구가, 소문 입구가 막히면 벌이 전멸을 합니다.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공장에서 한 바퀴 둘러보시고 벌통 소문에 이렇게 눈이 쌓여서 곧 있으면 소문이 막힐 것 같다 그런 경우에는 아, 눈을 치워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이 햇살이 좋기 때문에 아, 눈이 거의 녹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벌들도 죽.